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할인하는 한 주간 롯데마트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번 한 주간은요, 디즈니 백 주년을 맞이해서 롯데마트와 함께 콜라보하는 이벤트들이 있고요. 할인하는 상품들이 있으니까요. 더 귀 기울여서 잘 봐주시고요. 같이 하는 이벤트들도 있으니까요. 그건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호주 청정우 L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부터 금, 토, 일 사 일간 호주 청정우 척 아이롤 백 그램 할인하고요. 또 채끝도 백 그램 할인합니다. 채끝 부위는 특별히 십이월 육일까지 일주일 동안 할인하니까요. L포인트 회원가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가입을 해주시고 꼭 할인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목금토일 사 일간은 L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하는 마블 나인 한우 전품목도 있습니다. 백 그램 기준이고요. 원 플러스 플러스 등급입니다. 소고기, 샤브샤브, 사골, 잡뼈도 L포인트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요. 캐나다산 삼겹살과 목심은 항공 직송으로 각각 백 그램당 천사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양념 한우 불고기 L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하는데요. 팔백 그램 기준이고요. 커플 영계는 일 점 일 킬로그램에 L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천오백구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해양수산부와 함께하는 수산대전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진행하는데요. 대용량 봉지굴 오백 그램 삼십 퍼센트 할인돼서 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오백 그램 만나실 수 있고요. 오징어는 세 마리 구천구백팔십 원, 제주 성산포 어가갈치는 특대로 오천팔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특별히 수산대전 삼십 퍼센트에 롯데비씨 신한 케이비 국민카드까지 챙기시면 추가 할인 삼십 퍼센트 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해당하는 카드 소지하신 분들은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국산 고등어 자반은 한 손에 두 마리 삼천구백구십 원, 굴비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이십 마리 만 삼천육백이십 원입니다. 완도 활전복 대 사이즈입니다. 세 마리 팔천사백십오 원으로 L포인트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. 타스메니아 횟감용 연어 이백오십 그램은 L포인트 육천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천구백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. 노르웨이 생연어 초밥은 열여섯 개 들었습니다. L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삼천구백삼십 원입니다. 냉동새우살 사 종 사백 그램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사백오십 원이고요. 알래스카 황태채는 이백 그램에 원 플러스 원으로 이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과일과 야채인데요. 파프리카 개당 천삼백구십 원인데요. 세 개 이상 구매하시면 개당 천백구십 원으로 이백 원씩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고산지 바나나는 일 점 이 킬로그램 내외로 사천오백구십 원입니다.
이번 롯데마트에서는 디즈니 백 주년을 맞이해서 특별히 경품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. 경품 당첨되신 분들은 바로 도쿄 디즈니랜드 입장권이고요. 단 두 분에게만 그 기회가 돌아갑니다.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 오늘부터 이십사년 일월 삼일 수요일까지이고요. 이벤트 참여는 롯데마트 또는 롯데슈퍼 매장에서 디즈니 콜라보 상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롯데마트 고 앱으로 가셔서 해당 이벤트 페이지에서 응모하기 버튼만 클릭하시면 됩니다. 당첨자 발표는 이십사년 일월 십팔일 목요일에 진행될 예정이고요. 롯데마트 고 앱에서 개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벤트 경품으로 가장 먼저 신나는 새해상으로는 도쿄 디즈니랜드 방문권이고요. 당첨자 한 명당 삼백만 원 상당의 항공권과 입장권이 함께 지급됩니다. 다음은 잘 사는 새해상으로 스노우포인트 백이십만 점이 두 명에게 주어지고요. 재밌는 새해상은 롯데시네마 예매권 두 매가 백 명에게 주어집니다. 건강한 새해상은 정관장 에브리타임 이십 호 백 명에게 주어집니다. 자세한 내용은 롯데마트 고 앱을 통해서 이벤트 페이지 참고해 주시고요. 롯데마트에서 디즈니 백 주년을 기념한 상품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리하다 제주 흑돼지 고추장 불고기 백 그램 천백구십사 원이고요. 요리하다 제주 흑돼지 간장 불고기 구백구십오 원 백 그램입니다. 이력제 봉지굴 백오십 그램 사천삼백사십 원이고요. 양준혁 대방어회 삼백 그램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특별히 양준혁 팬사인회가 제타플렉스 잠실점 지하 일 층 대형 수족관 앞에서 십이월 일일 금요일 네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열리는데요. 양준혁 방어회 구매 고객에 한해서 선착순 백 명에게 사인볼도 함께 증정하는 이벤트를 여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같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석화 플래터 열미 팔천사백 원, 디즈니 동죽 바지락 모시 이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까지입니다. 이천사백구십 원에서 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대왕 오징어 몸살채 솔방울 오징어 구천구백 원에 칠백오십 그램 각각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설향 딸기 한 팩에 오백 그램, 담양 딸기 한 팩에 일 킬로그램씩 만나실 수 있고요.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각각 이천 원씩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. 제주 서귀포 감귤 한 박스 삼 킬로그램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고당도 감귤 한 팩에 일 점 사 킬로그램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샤인머스켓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. 대추방울 토마토 한 팩에 칠백오십 그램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디즈니 태안냉이 한 팩에 백 그램 이천구백구십 원인데요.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개당 오백 원씩 할인되어서 이천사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디즈니 서산 달래 한 팩에 구십 그램 이천구백구십 원인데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이천사백구십 원으로 각각 오백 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영암 친환경 꿀고구마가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팔천사백구십 원이고요. 디즈니 지에이피 충남 오감 양송이 버섯 한 팩에 삼백 그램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디즈니 사육번호 일 번 유정란 삼십구 대란입니다. 만 사천구백 원.
비빔밥 삼 종 한 팩씩 각각 오천삼백구십일 원이고요. 고추장 불고기, 불고기 듬뿍, 나물 듬뿍으로 세 종류가 있습니다. 치킨 듬뿍 삼색 카프레제 샐러드 한 팩당 각각 칠천구백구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오늘 좋은 우유 여섯 종 이천구십 원에서 사천팔백구십 원 사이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. 일 등급 우유 기획 구백삼십 밀리리터 두 개, 그리고 일 등급 우유로 구백삼십 밀리리터 하나, 일 에이 우유로 구백삼십 밀리리터 하나, 일 등급 저지방 우유 기획으로 구백 밀리리터 두 개, 소화가 편한 우유 기획으로 구백 밀리리터 두 개, 소화가 편한 우유 구백 밀리리터, 이렇게 여섯 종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식품 외에도 미키마우스 아동 실내복과 밍크스판 코듀로이 상하 세트 만나실 수 있고요. 오랄비 키즈 칫솔 다섯 종 두 개씩 들어있는 칫솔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설명드렸던 상품들 구매하시고 경품 이벤트에도 꼭꼭 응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계속해서 롯데마트 이번 주 할인 상품들 살펴보겠습니다. 화끈 오돌뼈 한 팩에 육천구백구십 원이고요. 맛있는 족발 닭발 세트가 한 팩에 만 사천구백 원, 긴꼬리 에디션 초밥 한 팩에 스무 개 들었습니다. 만 칠천구백 원, 통 닭다리살 순살치킨 한 팩에 칠천구백구십 원, 직접 구운 에그타르트 한 팩에 삼천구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 롯데마트 이벤트 상품으로는 동원, 양반, 수라, 완도 전복 미역국과 통다리 닭볶음탕이 있고요. 각각 팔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동원 양반 파우치죽과 전품목 십일 종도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. 마니커 치킨 너겟 골드 일 킬로그램 만 이천구백팔십 원, 오뚜기 콘치즈 마르게리타 피자 삼백 그램씩 구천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삼진 어묵 전통 모둠 어묵탕 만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씨제이 비비고 썰은 김치 구백 그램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청정원 맛선생 국물내기 한 알 사 종 구천구백 원이고요. 백설 해물, 남해 굴소스 각각 사천삼백팔십 원, 오천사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롯데키스틱 소시지 오백오십 그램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삼립, 호이호이, 옥수수, 꿀호떡, 요요 원 플러스 원으로 각각 삼천사백팔십 원입니다. 정관장 아이키커 삼 종 사과, 오렌지, 포도맛 있고요. 각각 백 밀리리터씩 천구백팔십 원, 던킨 대파 크림치즈 팝콘 천구백팔십 원, 켈로그 콘프로스트 육백 그램에 육천구백팔십 원, 켈로그 시리얼바 사 종 오천팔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다음은 두 개 사면 하나 더 드리는 플러스 원 상품입니다. 폰타나 파스타 소스 오 종 각각 오천육백팔십 원이고요. 육백 그램입니다. 농심 카프리썬 여섯 종 각각 이백 밀리리터씩 열 개 들어있고요. 가격은 육천구백팔십 원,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입니다. 다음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들인데요. 풀무원 떡볶이 사 종 이 인분씩입니다. 원래는 각각 오천사백팔십 원인데 세 개 구매하시면 개당 삼천삼백 원으로 이천백팔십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씨제이 고메 소바바 치킨 소이허니 삼 종 칠천사백팔십 원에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백 원 할인된 가격입니다. 풀무원 냉장면 사 종, 해물수제비, 김치수제비, 나가사키식 짬뽕 우동, 가케 우동이 있는데요. 역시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천백팔십팔 원에서 사천사백팔십팔 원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하코야 꼬치 삼 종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육천구백팔십육 원 그리고 만 사백팔십육 원 종류에 따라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씨제이비비고 김치 왕교자와 든든한 선만두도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천구백구십 원에 구매하시게 되고요. 오리지널 프랑크 씨제이 백설입니다. 사백육십 그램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각각 이천구백팔십 원 할인돼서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사세 바삭 튀긴 통새우튀김 삼백 그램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요. 삼립 눈에 띄는 오리지널 기획 구운 미니 마늘 피자 바게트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개당 천사백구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매일 상하 지방을 낮춘 고단백 치즈 이백칠십 그램입니다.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요. 빙그레 요플레 사 종 팔십 그램짜리 네 개 들어있는데요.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천팔백구십 원에 개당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롯데마트에서는 농심라면 열세 종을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되고요. 보노스프 칠 종은 투 플러스 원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농심 순하군 안성탕면과 올리브 짜파게티 각각 다섯 개씩 들어있고요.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됩니다. 농심 보노스프 전품목 칠 종은 투 플러스 원으로 각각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. 하림산업에서 더 미식 만두를 런칭했는데요. 육즙고기, 김치, 땡초고기, 새우 이렇게 종류가 네 가지가 있고요. 각각 구천삼백삼십 원, 구천이백사십 원, 만 천삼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씨제이 갓소우동 삼 종 사 인분이고요. 팔천구백팔십 원, 씨제이 햇반은 이백십 그램짜리 열두 개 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삼립호빵 사 종 네 개씩 들어있고요. 엘포인트 최대 구백 원씩 할인되어서 단팥 야채, 피자, 고구마 네 종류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삼립 단팥과 소금버터 호빵은 여섯 개 들어있고요. 엘포인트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육천백팔십 원 신상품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칠성사이다 무라벨, 펩시제로 슈거 무라벨 삼백 밀리리터 여섯 개씩 들어있고요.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으로 이천 원 할인된 가격 사천구백팔십 원, 사천사백팔십 원에 각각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서울 흰우유 이 점 삼 리터는 육천오백팔십 원입니다. 크라운 눈사람 기획 사천구백팔십 원, 산타 양말 기획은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풀무원 다논 그릭 콩포트 이 종 백사십 그램짜리 두 개씩 들어있고요. 블루베리와 살구 복숭아로 나뉘어져 있고요. 가격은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
서울 슈레드 피자치즈 멀티팩은 육천구백팔십 원, 자임 햇꿀 유자차, 한라봉차 각각 이 킬로그램씩 구천삼백팔십 원입니다. 코카콜라와 코카콜라 제로는 각각 일 점 팔 리터 용량이고요. 목, 금, 토, 일 사 일 동안 이천육백 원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. 아침에 주스 사과와 오렌지 포도 일 점 팔 리터 용량으로 사천삼백팔십 원에 천 원씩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씨제이 스팸과 스팸 라이트 이백 그램 세 개씩 들어있는데요. 최대 오천오백 원 할인되어서 구천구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. 동원 맛참고소 매콤 참기름 살코기 기획 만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이뮨샷 열네 개 들어있고요. L포인트 오천 원 할인된 가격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겨울 시즌 인기 먹거리 요리하다 사천구백구십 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. 시원한 바지락 칼국수, 붕어빵 이 종 모두 사천구백구십 원에 각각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연말맞이 와인과 샴페인 L포인트 할인 행사 진행하는데요. 모에샹동 임페리얼 브리 칠백오십 밀리리터 L포인트 만 구천백 원 할인되어서 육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. 몬테살파 까베르네 소비뇽 칠백오십 밀리리터 구천구백 원 L포인트 할인해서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. 옐로우테일 버터리 샤도네이 칠백오십 밀리리터도 L포인트 삼천 원 할인받아서 만 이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한 주간도 풍성하게 만날 수 있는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. 이번 주도 알뜰하게 쇼핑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